아파트 입주 당시 광역교통시설 부담금으로 가구당 천만 원을 넘게 냈지만 십오 년이 지나도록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이 기 신도시로 건설돼 현재 인구수 십오만 명에 육박한 위례 신도시의 불편한 현실인데요. 사업 지연은 자영업자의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십오 년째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위례신사선 조성 부지입니다. 당초 계획대로라면 이미 열차가 강남권까지 운행돼야 하지만 아직 첫 삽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승객들로 붐볐을 역사 예정 부지는 빈터만 공허하게 남아 있습니다. 거리 곳곳에선 빈 점포도 쉽게 눈에 띕니다. 십여 년 전 분양 당시만 해도 초역세권이란 타이틀이 붙었던 위례중앙광장 상권의 초라한 현실. 사업 지연에 따른 피해는 상인 몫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높은 임대료가 부담됐지만 교통 호재만 믿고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라도 발을 빼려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시설비 등 권리금은 포기해야 합니다.
저희가 이제 나중에 피치 못할 사정이나 이런 사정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영업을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래 되면 권리금이나 이렇게 형성이 안 되고 있어요.
상가가 거래는 거의 뭐 전멸이죠. 거래 뭐 일 년에 뭐 통 안에 꼽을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되는 거가, 위례가 지금 신사선이 안 됨으로 인해서 상권이 죽어버리니까 그 거래가 더 힘든 상황입니다.
위례 신사선은 위례 신도시와 서울 신사역 구간 십사 점 칠 킬로미터를 열한 개역 규모 경전철로 잇는 도시철도 사업입니다. 광역교통대책의 하나로 사업 추진 초안을 만든 주무처는 LH, 이를 수립한 당사자는 국토교통부입니다. 그동안 민간 투자자는 삼성물산에서 지에스건설로 재지정됐고 주무관청도 국토부에서 서울시로 이관됐습니다. 위례신사선은 우여곡절 끝에 착공 전 단계인 실시협약 체결 절차를 밟고 있지만 중앙정부의 민간투자사업 심의 관문을 수년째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입주 당시 교통개선 부담금으로 가구당 평균 천사백만 원을 이미 지불한 상황. 사용료는 선 지불했는데 혜택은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기재부와 서울시, 지에스건설은 자재값과 물가 상승분, 총 사업비 산출을 두고 이견을 보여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엘에이치와 국토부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것 아니냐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냅니다.
일조 칠천억 상당한 위례 광역교통 개선대책 분담금 중에서 이천삼백억을 위례 신사선에 배정을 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 사업에 더 많은 액수를 투입했다면 사업은 빨리 추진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강남 한복판을 지나는 황금 노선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착공을 위한 필수 절차를 여전히 통과하지 못해 장기 표류하고 있는 위례신사선. 사회 기반 시설에 대한 취약성이 주민의 생존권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